오늘은 2025년 1월 12일 일요일입니다. 첫눈, 새의 눈이 이렇게 쭉 덮고 있는데 이쪽 무등산의 서석대, 여기는 해발 1100m입니다. 무등산의 최고봉은 아닙니다. 최고봉은 저 한 200, 300m 떨어져 있을까요? 저기가 최고봉인데 저기에는 방공포 기지라든가 통신 기지 이런 것이 있어서 입산이 제한되는 그러한 구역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올라올 수 있는 최고 봉우리는 이곳 서석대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 서석대 많은 분들이 지금 와 계십니다. 저도 계룡에서부터 왔는데요. 이렇게 보니까 저 멀리에 광주 시내가 보입니다. 광주 시내, 좀 말만 들어도 가슴 설레는 제 고향입니다. 어릴 적 꿈을 키웠던 그런 동네죠. 지금 여기서 보니까 어디가 어딘지 분간은 안 되지만은 저기 어디엔가 제가 살았던 그런 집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뿌연 안개 속에 아이고 바람이 막 세찹니다. 그 눈바람. 아유, 이게 눈바람이 날리는데요. 네, 여기 눈이 나무가지에 붙어 있습니다. 아마 얼어 붙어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일요일인데 많은 분들이 이번 무등산에 올라와서 자연을 즐기고 있습니다. 이 뒤 너머는 화순인데 화순은 지금 카메라로 잡히질 않습니다. 조용한 마을이고 이쪽 광주 시내는 이렇게 아파트들이 쭉 늘어져 있는 것이 보입니다. 여기가 서석대이고 입석대는 저 아래인데 오다가 보기는 했는데 여기서는 보이지 않습니다. 서석대의 일부 모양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주상절리죠. 눈꽃이 설원처럼 피어 있습니다. 이 나뭇가지의 눈꽃이 완전히 장관을 이루는 모습, 아주 멋집니다. 저 밑에는 통신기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통신중계소, 거기가 이제 등산객들이 중간 쉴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하고요. 오랜만에 무등산에 올라서 힐링을 하고 갑니다.